새해가 되면 어떤 한 해가 될지 사람들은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점, 사주 등 미래를 예측하는 운세를 많이 보고는 하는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여 타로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타로카드란 무엇일까요? 타로카드는 일흔여덟 장의 카드가 한 세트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세트를 덱이라고 합니다. 일흔여덟 장의 타로카드 덱은 이십이 장의 메이저 아르카나와 오십육 장의 마이너 아르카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아르카나란 라틴어에서 유래된 비밀이라는 뜻입니다. 이십이 장의 메이저 아르카나는 삶의 큰 방향을 이야기하는 흐름을, 오십육 장의 마이너 아르카나는 삶의 작은 사건과 상황을 이야기하는 흐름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타로카드는 수십, 수백 가지 수많은 덱이 존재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덱은 신비주의자 아서 웨이트가 정립한 웨이트 덱입니다. 아서 웨이트는 영국을 중심으로 활동했던 황금새벽회의 일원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자면 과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타로카드의 역사는 아무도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시작부터 굉장히 미스테리하죠. 고대의 피라미드 벽화나 파피루스 그림들이 타로카드 그림과 유사하여 이집트 기원설이 있기도 하며 고대 중국, 고대 인고, 이슬람 제국, 르네상스 시대에서 시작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으나 정확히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타로카드의 기원은 불투명하지만 오래된 역사와 비밀스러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십팔 세기 프랑스의 신비주의자들은 타로카드가 고대 이집트로부터 기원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상징과 의미를 그림에 부여하여 타로카드의 뼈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어 영국을 중심으로 활동했던 황금새벽회의 아서 웨이트가 프랑스 신비주의자들의 오류를 바로잡아 현대의 타로카드로 발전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프랑스 신비주의자 그리고 황금새벽회라니 이름만 들어도 미스테리하고 신비스럽네요. 그렇다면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타로카드는 무엇일까요? 가장 오래된 타로카드는 천삼백구십이 년 프랑스의 자크맹 그랭고노가 국왕을 위해 그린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유실되어 열일곱 장만이 파리 국립도서관에 남아있습니다. 천사백오십 년대에 제작되었다고 추정되는 비스콘티 스포르차 카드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카드는 후대에 분실된 부분을 다시 제작, 채색하여 완벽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원본 일흔여덟 장이 보존된 가장 오래된 타로카드는 십육 세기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마르세유 타로카드입니다. 타로카드 점술사는 어떻게 해서 카드로 사람의 인생을 읽을 수 있는 것일까요? 놀이용 카드로 시작해 운명을 점치는 점술용 카드로 변화한 타로카드는 수세기 동안의 다양한 학문과 상징을 반영하여 의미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카드를 해석하기 위해서는 서양 역사와 신화, 신비주의, 종교, 기독교 사상 등 서양 철학을 이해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필요하죠. 카드를 해석하는 방법 또한 여러 가지입니다. 카드에 그려진 직업, 색, 도구, 구도를 보고도 다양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흰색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빛의 색이자 성스러움을 상징합니다. 푸른색은 성모 마리아가 입는 옷의 색이며 신비, 영적인 세계를 상징합니다. 붉은색은 부와 권세를 상징합니다. 옛날에는 붉은 염료가 귀했기 때문이죠. 노란색은 성인의 후광처럼 지혜를 상징합니다. 타로카드에 그려진 직업과 색에 대한 이야기는 이만배 사색사색의 타로카드 세계에서 만화로 재밌게 볼 수 있는데요. 타로카드를 공부하는 분이시거나 타로점을 즐기신다면 배경 지식을 쌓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사색사색의 타로카드 세계 삼 화 에피소드에서 마법사 카드의 의미를 해석하는 장면을 보면 마법사는 위에서 말한 네 가지 색을 모두 포함한 최고의 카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신성함을 상징하는 흰색의 옷과 머리띠를 두르고 있고 푸른 허리띠에 빨간 옷을 입고 있죠. 즉 마법사는 무엇이든 해낼 수 있는 모든 걸 가진 사람임을 의미합니다. 참고로 아서 웨이트가 소속된 황금새벽회는 가입 의식을 위해 마법사처럼 붉은 장미와 흰 백합 울타리를 넘어가는 것도 있었다고 합니다. 본인들을 마법사라고 생각했던 게 아닐까요? 다시 돌아와 그래서 타로카드 점을 잘 본다는 것은 어쩌면 신묘하고 영험한 힘보다는 점을 보는 사람이 선택한 카드들을 잘 분석하고 메이저 아르카나 카드로 삶의 큰 흐름을, 마이너 아르카나로 작은 상황과 사건을 연관하여 만든 스토리를 현재 상황에 빗대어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충분히 나누는 것. 점을 보는 사람이 현재의 고민을 충분히 이야기하고 타로카드에서 해석되는 삶의 방향과 지혜를 듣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될 수 있으니까요. 최근에는 사회교육중앙회의 자격증 항목에 타로 상담사가 추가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가 신년에 점을 보는 것은 미래를 알기 위함보다는 묵은 고민거리와 스트레스를 덜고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심리활동의 의미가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식 이만배, 이만배였습니다.